자, 길드 테스트 참가자 어, 블로썸님이고요. 어, 그 다음에 테스터로는 목마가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귀멸의 칼날의 탄지로 스킨을 끼고 있고요. 그냥 내가 면접 당했던 거를 써먹는 거예요. 어. 나는 저것보다 더 기분 나쁘게 당했지. 아빠 면접으로. 어. 꼬투리 잡아가지고. 탄지로 아니야 저거? 주인공 이름? 아닌가? 자, 방파 잘 써주면서 <clears throat> 자, 치즈볼 나오면서 이제 스킬전 들어가죠. 자, <laughs> 저거 넉넉히 맞고 있으면 생각보다 아픕니다. 예. 목마, 목마의 치즈볼 콤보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앙승천띠 유해 신농 점멸 질러주고요. 아! 어, 개콤이 나오는데 어떻게든 이어가는 모습. 어. <laughs> 저러면 이제 조금 어, 까칠한 친구들한테 무슨 소리 쓰냐면은 아 스난빨, 아 운빨 이런다고. 어. 자, 일단은 스트가 나왔고요. 어. 스킨이 좀 밝네. <clears throat> 어, 콤보각을 수룡술로 보내면서 드랍까지. 저게 은근 많이 쓰거든요, 수룡술. 나쁘진 않아요. 자, 킬각이 보이죠? 마무리 투킬까지. 의도한 것 같진 않은데, 음, 깔끔한 마무리. 이거 목마가, <laughs> 목마가 안, 안 쓰던 콤보를 보여주고 있네. 어, 정신 차려야죠. 이거 이렇게 두드려 맞으면은 그냥 터집니다. 아, 또 잔당. 자, 피격키 써야죠. 못 썼고요. 궁금한 게 있는데 공격력에 스탯 몰빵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파진다고? <laughs> 일단은 그 레벨당 이 포인트를 얻을 수, 얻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은 일 올리는데 일 포인트가 들고, 공격력, 방어력, 이동속도, 드랍 피해 감소, 어, 기본 스탯에는 일 포인트 올리는데 육성 포인트가 이 포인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백 레벨 기준으로 어, 공격력에 백을 다 투자를 하게 되면은 공격력 백만 찍을 수가 있고요. 스킬에 투자를 한다 치면은 뭐 각각 백씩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공격력 백에다가 그리고 뭐 커메나 아니면은 뭐 더 올릴 수 있는 메달, 있지만은 그건 구, 구하기 좀 힘드니까 그냥 커, 그냥 십 레벨? 아, 십, 십 정도 포인트? 십 포인트로 계산을 하면은, 어, 그거는 뭐 구하기 쉬운 메달이니까 공격력 십 메달로 하면은 육십이 되겠고요. 거기서 펫으로 이십 올릴 수 있고 무기로 삼십 강 하게 되면은 오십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지금 백에다가 어, 이십 하면은 백이십, 거기서 무기 끼면은 백칠십, 거기에 메달이 한 육십 정도 되죠. 아마 이백삼십 정도 되겠네요. 근데 이제 더 좋은 메달을 끼면은 거기서 더 올라가게 되겠죠. 공격력 이십짜리 메달도 있고, 음. 그리고 컴에 십오 세팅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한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가시면 돼요. 공격력 육성 효율이 백까지는 정비례로 딱 증가를 하는데 백을 넘기게 되면은 그 비례되는 수치의 개수가 낮게끔 패치를 해놨어요. 물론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건 맞는데, 자, 폴라라이트 오랜만에 왔고요. 두 번째 경기인데, 어, 두 번째 경기의 테스터가, 어, 컨셉러입니다. 컨셉러. 어, 로사를 즐기는 여러가지 방법 중에서, 어, 컨셉을 잡고 계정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마법사 컨셉러입니다. 예. 음, 알았어. 기다려. 아, 무슨 급했죠? 궁진라메가 무적 파괴가 있어가지고 굉장합니다. 저거. 어. 역스킬로 그냥 때려 박으면 바로 역공각이거든요. 음. 아, 이거 안 떴죠? <coughs> 완전히 다운이 돼버려가지고 판정이 안 들어갔습니다.
자, 비면으로 역환각을 보는 폴라나이트. 하지만 그거를 다시 도술사 망토로 카운터 치고요. 그대로 떨어졌나요 설마? 아, 이거는 뭔가요? <laughs> 엔간하면 저거 맞고 날라가도 돌아는 오거든요. 어, 이게 컨셉러의 단점입니다. 예, 질겜러나 컨셉러는 상황에 대한 대비가 잘 안 돼 있어요. 어, 지 하고 싶은 것만 하기 때문에 어, 엔간하면 저거 돌아오거든요. <laughs> 날려도 어, 못 돌아오는 모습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그 잠깐 반짝하고 사라졌는데 그 빨망 무기가 일 인용으로 갈기게 되면은 극딜이 뽑힌다고 해가지고 그 잠깐 주목을 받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무기 쓸 게 굉장히 많은 현 시점에서는 어, 딱히, 딱히, 진짜 딱히죠. 어, 어. 어, 그냥 세팅을 해놓고 쓸 게 없는 사람은 쓰긴 하는데, 어, 딱히 팀전에서는 그냥 홀딩용으로 딱 써주니까 그런 거고, 일 대일 극딜용으로는 안 쓰지 요즘에. 일단 저걸 맞으면 뜨기 때문에, 어, 패트를 비벼놓고 다음에 팀원 스킬 넣고 이러면 팀전에서 쓸만한데, 어, 어쨌든 범위기니까요. 아, 너무 개겠죠? 어, 무수 찰대를 생각을 했어야 됐는데 너무 개겨버렸습니다. 어, 근데 안 본 사이에 라메가 굉장히 많이 늘었네. 깔끔해졌네 뭔가. 아, 원커를 주는 모습. 자, 딜 쏠쏠하죠? 아, 원커는 개뿔 그냥 죽여버리는 <laughs> 모습. 어, 빨간 무수 딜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어. 요즘에 무수로 쓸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도 뭐 사신무 무기나 얼음신 무기, 무기 같은 효율 좋은 게 많아서, 예.
자, 방파 이게 땅 긁어주고, 아, 이거 안 긁혔네요. 깨비썰. <clears throat> 근데 개인적으로 저런 식으로 이제 점 뒷국으로 스텝을 밟는 라메 같은 경우에는 뭐 피닉스나 이런 원거리로 그냥 멀리서 요격을 해버린다던가, 아니면 지금 스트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점공을 치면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냥 쫄 거 없이. 예, 라메가 좋아하는 상황이 뭐냐면 상대방이 나의 스텝에 굳어 있을 때, 어, 그때 할 게 되게 많아져요. 그때 할 게 굉장히 많아져요. 근데 막 그 굳어 있을 때 뭐 아무것도 못하고 이러고 있으면은 게이지 돌리기도 편해지고, 어, 라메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무조건 달라붙는, 어, 그런, 그런 플레이를 조금 싫어합니다. 지금도 계속 거리를 주고 있죠? 음, 저때 반격을 노리던가 했어야 되는데 못했고요. 자, 무기스킬 들어가면서 킬각이 보이죠? 스봉 상태, 스봉 풀렸고요. 체인지. 자, 이거 여기서 체력을 딸피로 만들던지 베끼던지 해야 됩니다. 아, 깨비. 매전 갑옷을 받았을 텐데 저걸 박는 것은 어, 스킨이 돼서 인지를 못했다던가, 아니면은 어쨌든 여기서 콤보를 끊으면은, 아니면 혹은 극딜을 못 넣으면 진다는 마인드였던가, 쓰든가 말든가 <laughs> 니 알아서 하라는 마인드였던가, 어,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방파? 아, 방파 안 넣고 막점하는 거를 평타로 커트해내는 모습이고요.
근데 일단은 그 자꾸 마도사로 땅 긁으려다가 손해보는 상황이 좀 많이 벌어지거든요. 아, 그걸 염두해가지고 그 왜건이랑 마도사를 섞어서 땅을 긁고 있긴 한데, 음, 이 콤보를 조금 캐치를 잘 해서 더 아프게 때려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평타 심리전. 자, 람에 반격이 있거든요. 저, 저거 너무 저렇게 틈을 주게 되면은 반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맞아버렸네요. 저게 이제 스트가 가까이 와서 평타를 치면은 캠베 때문에 언제든지 <laughs> 나올 수 있는 캠베 때문에 굳을 수밖에 없는데, 저런 식으로 너무 틈을 많이 주는 걸 보여줘 버리면은 오히려 스트가 당하거든요. 방금 같은 경우에도 딱히 반격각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냥 일단 질렀어요. 지른 거에 이제 가드 뚫리면서 좀 맞았죠. 자, 암주 무수 이후에 독, 독질 오지게 들어가면서 강림, 역공격 <laughs> 당했죠. 그걸 다시 도술사 망토로 카운터를 쳐내고요. 여기 빠지고 공중에 뜬 거를 갑옷 스킬 이용해서 깔끔하게 피격 상태로 만들어서 떨라 죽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캠베 가드 뚫렸죠? 위험하죠, 이러면.
<laughs> 저게 현무 망토 그대로 달고 있었으면 얼음 안 걸렸을 건데, 어, 부득이하게 무림고수 스왑을 하면서 맞았죠. 그거를 깔끔하게 다시 빨망무수로 마무리하는 모습이었고요. 자, 세 번째 경기 웨어울프고요. <coughs> 창천을 사용하겠죠. 근데 최근에 스트라이더를 뽑아가지고 어, 조금 만지고 있는데 어, 소울메이트 창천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좀 안타까워요. <laughs> 볼 때마다 좀 안타까워요. 예, 캐릭터가 똥 파워는 있는데 이게 좀 너무 뭐 장점도 있겠지만 한계가 확실한 캐릭터다 보니까 그냥 상대하는 사람이 조금만 생각이 있으면은 그냥 찜쪄 먹히거든요. 아무것도 못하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방금도 판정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는 판정 싸움에서 어, 저런 식으로 맞게 되면은 멘탈이 갈려버리거든요. 찍어주고, 자, 드랍딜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세워놓고, 자, 똥파워 무수 들어가고요. 스킬 교환 됐는데 retreat로 빠져나가면서 한 턴 버텼고요. 내려오는 거 캐치해서 마무리 되나요? 호구 조심. 아, 이걸 안 긁었네요. 그냥 멍 때렸어요 방금. 음, 땅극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호구 예측하고 평탄을 내밀던가 했어야 됐는데 어, 그냥 굳어버렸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뭐 창천 정도면은 스트 캠베 하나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laughs> 어, 그 창천 할아버지가 와도 창천 뒷국으로 캠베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판정 자체가 지는 판정이라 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스트를 상대할 때는 창천이 원래 이제 뒷국을 하면서 스텝 아닌 스텝을 밟아주거든요. 스텝 같지 않은 스텝. 개인적으로는 어, 스트를 상대할 때 창천은 스텝을 밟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 어, 캠벨을 <laughs> 쳐봤기 때문에 어, 뒷국을 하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 그나마 상향 먹어서 그나마 저성능이 나오는 거긴 한데 글쎄요. 자, 캠벨 가드 뚫리고 있죠. 계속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집중하고. 스트 입장에서는 그냥 뭘 해도 돼요. 어, 그냥 뒷국 하나 해놓고 가까이 가도 되고, 뭐 대공으로 치고 들어가도 되고, 어, 그냥 오는 거 가만히 보고 있다가 평타하고 캠베 해도 되고, 할 게 굉장히 많아요. 가드 미스. 아, 방금은 컨트롤 미스죠? 체인지 이후에 콤보, 콤보, 콤보 없나요? <laughs> 어, 저거는 뭐죠? 콤보를 하는 게 좋지 않았나. 예. 자, 아이템을 포기하고 딜을 넣는 선택. 딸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아, 멘탈, <laughs> 멘탈이 터져버렸어요. <laughs> 멘탈이, 멘탈이 터져버렸어요.
아, 화면이 멈춘 거야? 오케이. 근데 어떻게 보면 왜 우리가 창천을 못 놓는 이유가 그 똥파워 콤보로 해먹다 보면은 이게 놓는 게 좀 어렵거든요. 어떻게든 먹히긴 먹히니까요. 아예 안 됐으면 깔끔하게 포기를 했을 텐데. 어, 비하인드 스토리가 이제 길드 가입을 하고 나서 이제 얼마 좀 시간이 지났을 때, 그 당시는 창천이 상향 먹기 전이었어요. 어, 그 당시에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가지고, 아, 은폐 형, 로사 이제 재미없고 게임 못할 것 같아요. 어, 길드 강제 탈퇴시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러길래, 아니 편하게 해라. 어, 할라면 하고 말람 말고 장기 미접속자 되면은 내가 알아서 정리를 하겠다. 어, 편하게 게임 해라. 할라면 하고 <laughs> 말, 말아라. 어, 예, 그렇게 놔뒀는데, 어, 그 뒤에 한 일주일 뒤인가 삼 일 뒤인가 갑자기 창천이 상향을 먹으면서 신나가지고 <laughs> 아, 게임 할 맛 난다고 어, 좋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로스트 사가는 어떻게 떡상할지 모른다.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어떻게 떡상할지 몰라요. 캐릭터 자체가 떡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장비랑 시너지가 엄청나게 어, 좋을 수도 있고, 혹은 새로 나온 캐릭터가 옛날에 있던 캐릭터랑 조합을 해가지고 무콤이 나온다던가 뭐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예를 들면 마창 유술처럼. 마창은 속성 공격이 있어갖고 그 조금 조금씩 어떻게 쓰긴 쓰긴 썼었어. 어, 어떻게든 쓰고 있긴 했었어.
자, 둘 다 딸피인 상황. 아, 확정타를 맞으면서 마무리되는 모습. 그냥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이제 해먹을 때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장천을 못 놓는 것 같아. 어, 저, 그 이제 벼랑 끝에 서 있다가 이제 돌아왔거든요. 예. 지옥, 지옥에서 돌아온 장천이기 때문에, 예. 그 많고 많은 장천 유저를 다 접고 사라질 때 이제 버텼던 웨어울프, 지금 신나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